오케이. 알 모으면 되고. 일단은 지-, 농장을 좀 더 크게 해야 돼요. 지금 여기가 요걸로 안 되겠어. 이제 농장 하나 더 만들어야지. 농장을 더 만듭시다. 어디다 만들까? 농장, 농장을 어디다 만들까? 여기다 만들까? 요 주변에 만들까? 어디다가 만들까? 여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만들자. 그러면 음, 딴 데. 농장 만들 때가 뭔가 딱히 괜찮은 데가 여긴 없단 말이에요. 농장도 좀 자동으로 만들면 좋겠는데. 자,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했거든요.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했으니까. 호퍼는 하나만 있어도 되겠다. 일단 자고 만들어 볼게요. 농장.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좀 일자로 좀 쭉 할 때가 어디가 좋을까? 좀 길게 만들 수 있는데 장소가 조금 중요한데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하자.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물 필요하고. 자동으로 하려면 주민이 있어야 돼요. 아, 한번 제가 한번 완전 자동은 아니고 캐는 것만이라도 좀 자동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자, 이게, 이게 뭐 만드는 건지 모르겠네. 잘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해볼게요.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해보는 거예요. 돌로 해도 되겠다. 주변은. 자, 물이 여기다 하면은 얼마큼 가지? 차차차차 여기까지 가네. 그리고 반블럭으로 여기까지 흙이잖아. 맞는 거야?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생각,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하고 있어요. 그렇게 평평하게 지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뭐가, 뭐가 잘못됐지? 물이 나가는 쪽에 물, 물 높이차가 한 칸씩 내려가야 돼요? 아, 그래요? 뭔가 잘못됐나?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그냥 지금 막 해보는 거라서 생각나는 대로 만들고 있거든요? 일단 만들어보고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요. 느낌이 안 될 것 같다. 아유, 바닥이 이게 이렇게 돼 있냐? 이게 조금 귀찮네. 일단 좀 자동으로 좀 되는 걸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나름.
근데 뭔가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닌 것 같아, 느낌이. 이렇게 해도 되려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심고 물을 엿다가 부으면은 이렇게 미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다 하면은 차차차차차차 밀어서 여기로 꼴? 된 것 같은데? 어, 열한 개만 들어와 있네? 나머지는 어디로 간 게? 아, 월, 원래 맞나 이게? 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하고 물을 이거 없어도 되잖아. 어, 요러면 된 거 아닌가요? 여기다가 물 하면은 음, 여섯 개 딱 모이고 된 거 같은데? 일곱 개. 이렇게 크게 안 만들어도 되겠다. 근데 처음 만들어 봤는데 요거를 좀 여러 개 만들어 놓으면은 좀 좋지 않을까요? 네, 발사기 해가지고 밀 삼십육 개.
발사기가 여기 있다. 활이 있어야 되네. redstone 가루도 있어야 되고. 발사기로 하면 더 좋나? 버튼 하나. 그리고 발사기. 다 있는데 왜 안 만들어져? 발사기. 조금 모양이 좀 그렇지만 발사기를 여기다 하면 되나? 여기다 하고 물 넣고 버튼을 이렇게 하면은 됐습니까? 요 정도면 깔끔? 몇 개 더 만들어야지 효율이 있겠는데, 근데? 한 개 갖다는 좀 아쉽죠? 이게 하나에 일곱 개야. 하나, 하나 만들면 일곱 개거든요? 물은 근데 여기다 옆에다가 쭉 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는 것 같고, 물을 여기, 여기다가 하면 되겠다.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칸 정도는 되지 않나? 아니면 여기 중간쯤에다가 물 하나 해놓고, 아니면 기존에 있는 여기다가 지금 요 원리를 갖다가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보자, 이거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칸인데? 요거를 좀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없나? 일단 요거는 그냥 요 상태로 하고, 일단은 농사. 그렇지. 오늘은 진짜 농사만 했네요. 농사하고 농사하고 농사하고. 근데 약간 약간 집중해서 뭐 게, 계속 멍하면서 멍하게 하게 돼 계속. 이 농사가 그렇지. 몬스터 농장도 만들 줄은 알거든요. 대충. 다음에 철도 좀 캐야지. 일단 잠깐 잤다가 지금 몬스터 농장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거든요. 몇 칸 높이여, 몇 칸 높이로 만들어야 되는지가 기억이 안 나서 검색을 좀 해봐야겠다. 오늘 이따가. 자, 일단은 자동 농장 일곱, 일곱 개 하나 만들었고요. 저걸 여러 개 만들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얘네 먹여야지. 그리고 일로 오고. 그렇지. 들어와. 자, 들어오시오. 자, 들어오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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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먹을 걸 줍니다. 계속 이렇게. 달걀이 별로 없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쩌다. 껴가지고. 얘 가둬놨고. 아유, 먹이 주기가 힘드네. 반블럭 여기다 어떻게 할 수 없나? 좀 닭농장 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자, 아직 충분한 양과 수가 지금 없습니다. 소고기 좀 나왔나? 흙밖에 없잖아. 오케이. 아무튼 잘했어, 이 정도면. 난리 났네. 농사도 잘 되고 있고. 보자. 철도 좀 더 캐와야 되고. 남은 철이 몇 개지? 여덟 개 남았네? 여덟 개로 도구 좀 만들어 놓자. 곡괭이 거의 부서질라 하고. 도끼도 좀 많아 만들어 놓고. 검도 하나 더 만들어 놓고. 그렇지. 이렇게 딱 가지고 다니면은 든든하지. 그럼 철 다 썼죠, 지금? 다음에 완전히 철 캐러 가야겠다. 자, 오늘 한 거 한번 쭉 봅시다. 자, 일단은 요거 하나 만들었고요. 자동, 자동으로 이게 캐주는 거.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큰 효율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이게 잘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세 개 다 만들긴 했어요. 소! 이제 여기 소가 어느 정도 수가 많아지면은 알아서 죽습니다. 여기 양, 소, 양, 그리고 이쪽에 닭. 근데 지금 여기 닭이 좀 적어요. 닭이 알을 많이 낳아가지고 그 알을 또 여기다 던져가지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까 닭을 몇 마리 잃어가지고, 근데 뭐 이거 뭐 닭은 뭐 별거 아니고, 아무튼 농장 완성에 다음에는 일단은 빵이라도 좀 많이 가져가, 가, 챙겨가지고 저쪽에 물고기 잡던가 아니면 빵 챙겨가지고 가야겠어요. 철도 좀 챙, 철도 좀 캐고, 다이아도 캘 수 있으면 캐고, 그리고 요거 요거 여기 보시면은 땅에 묻힌 보물지도 요거 요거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보물찾기, 보물찾기도 해야 되고.
일단은 사십사 개는 빵, 빵에 먹자. 이거는 음식 챙겨가지고 열네 개 빵. 좋았어. 좋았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